이번 주 토요일 11월 6일 아멘교회에서 진행 예정인 재건축 관련 주민총회에 대해서 제가 수정해서 말씀드립니다. 대단히 죄송스러운데요. 제가 당일 사정이 있어서 회의에 제가 참석은 하긴 하는데요. 라이브 방송은 조금 어렵게 됐습니다. 그쪽 교회 측 사정으로 라이브 방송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녹화는 되는지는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교회 측에서 아마 라이브 방송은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 녹화는 해보고 녹화를 해서 나중에 이제 보내드릴 수 있으면 보내드리고 그것까지도 어렵다고 그러면 뭐 대단히 죄송스럽게도 방송은 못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현재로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은 교회 측과의 조율 과정에서 사정이 생겨서 라이브 방송은 좀 어렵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죄송합니다. 주민 여러분께서는 그 점 양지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특별한 일이 없으면 정말로 꼭 중요하고 우리 재산과 관련된 정말로 우리가 소통하는 첫 번째 발걸음을 딛는 그런 자리니까 반드시 회의에 참석하셔서 여러 가지 말씀도 들으시고 또 주최 측에서 앞으로 업무를 추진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주민 여러분께 드리는 협조 사항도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꼭 참석하셔서 많이 참석하셔서 회의에 우리의 의견이 반영되도록 이렇게 여러분께서 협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라이브 방송은 어려울 것 같고요. 녹화해서 방송해 드리는 것도 현재로서는 확실치는 않습니다. 여러분께서 좀 양해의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